안녕하세요. 이 방송은 인생의 어느 한 페이지에 묻어두었던 기억, 때로는 말로 꺼내지 못했던 슬픔과 미안함을 함께 나누는 시간입니다. 지금부터 들려드릴 사연은 어쩌면 당신의 이야기이자 우리 모두의 이야기일지 모릅니다. 익숙한 듯 낯설었던 가족의 모습, 그 안에서 놓쳐버렸던 마음 하나가 시간이 흘러 뒤늦게 닿는 이야기입니다. 이 사연이 당신의 마음에 조용히 닿기를 바랍니다. 웃음노후 사연이야기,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마흔둘, 직장과 가정을 오가며 정신없이 살고 있는 평범한 딸 서미정입니다. 제 사연은 어쩌면 평생 내 곁에 너무 당연하게 있었기에 진심을 놓쳐버린 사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너무 늦게 깨달은 그 사람의 마지막 사랑에 대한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그날도 평소처럼 퇴근길이었습니다. 하루 종일 일하고 지친 몸으로 집 앞에 도착했는데 웬일로 엄마가 현관 앞에 서 계시더군요. 손엔 장바구니, 얼굴은 멍한 표정. 엄마, 왜 여기 있어? 비밀번호가 생각이 안 나서 아무리 눌러도 안 되더라. 엄마는 허탈하게 웃으며 그렇게 말했습니다. 순간 가슴이 철렁했습니다. 엄마가 우리 집 비밀번호를 깜빡할 뿐이 아닌데 머릿속에 한 단어가 스쳤어요. 혹시 치매? 집에 들어와서도 이상한 행동은 이어졌습니다. 밥 먹다 말고 젓가락을 냉장고에 넣는다든가, 분명히 불을 끈다더니 다시 보니 가스레인지가 켜져 있다든가. 엄마, 요즘 왜 그래? 왜긴. 나이 들면 다 이래. 별거 아냐. 엄마는 무심하게 넘겼지만 저는 하루하루 불안감이 쌓여갔습니다. 한 번은 조심스레 병원 진료를 받아보자고 권했어요. 그랬더니 엄마는 눈빛이 딱딱하게 굳더니 이런 말을 하더군요. 내가 미쳤다는 거야? 내가 지금 너한테 민폐 끼친다고 생각하는 거니? 순간 울컥했지만 제가 원한 건 그런 게 아니었어요. 엄마가 예전 같지 않아서 무섭고 걱정돼서 그런 거였어요. 하지만 엄마는 제 말을 듣지 않았고 그날 이후로 저도 자꾸만 마음을 닫게 됐습니다. 어느새 우리는 사소한 말다툼에도 감정이 격해졌고 엄마는 자꾸 작은 일에도 화를 냈습니다. 예전 같았으면 그냥 웃어넘겼을 텐데 그날은 참지 못하고 말했어요. 엄마, 나도 엄마 감당하기 힘들어. 나도 사람이고 나도 지쳐. 그날 밤 엄마는 조용히 집으로 돌아갔고 며칠 동안 연락이 없었습니다. 그저 서운했어요. 왜 내 진심은 전해지지 않는 걸까? 왜 우리 모녀 사이는 늘 이렇게 엇갈리기만 할까? 그땐 몰랐습니다. 엄마가 이미 알고 있었다는 걸. 그렇게 서로를 오해한 채 시간이 흘러가고 있었습니다. 엄마와 다툰 날 이후로 저는 일부러 전화를 하지 않았습니다.
서운함이 컸거든요. 어릴 적부터 엄마는 늘 무뚝뚝했고 사랑한다는 말 한 번, 고맙다는 말 한 번 없는 사람이었죠. 제가 처음으로 생일 케이크를 사갔을 때도 엄마는 그런 거 왜 사왔냐며 찬장에 밀어넣었고 취직했다고 꽃다발을 안겼을 땐 그 돈으로 내 밥이나 사 먹지 하며 등을 돌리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때는 몰랐습니다. 그 말들 안에 어떤 마음이 숨어 있었는지. 그래서 더 미웠고 더 멀어졌던 것 같습니다. 며칠 후 저는 퇴근하고 집에 들어서자마자 휴대폰에 저장된 부재중 전화를 확인했어요. 엄마 번호는 아니었고 이웃 박순자 아주머니 이름이었습니다. 전화기를 들자마자 아주머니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미정아, 네 엄마가 아까 쓰러졌어. 앰뷸런스 타고 병원 갔는데 지금 정신이 없어. 그 말을 듣는 순간 뭔가 내 가슴 한가운데가 뚝 하고 꺾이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왜 왜요? 갑자기 왜요? 며칠 전부터 식사도 잘 못하고 자꾸 멍하게 앉아있더라고. 근데 오늘은 현관 앞에서 쓰러져 있더라. 아무 말도 없이. 그때 저는 신발도 제대로 신지 못한 채 뛰쳐나왔습니다. 택시를 잡는 손이 떨렸고 병원에 도착할 때까지 제 머릿속은 온통 그날의 말다툼이었습니다. 엄마, 나도 이제 엄마 못 챙겨. 내가 그랬지. 그게 엄마의 마지막 기억이면 어쩌지. 제발 아니길, 제발 아직 늦지 않았기를 속으로 몇 번이고 외쳤습니다. 병원에 도착했을 때 엄마는 중환자실 안에서 산소호흡기를 낀 채 조용히 누워 있었습니다. 작고 여윈 얼굴, 눈을 감고 있는 모습이 어쩐지 낯설었습니다. 늘 강해 보이기만 했던 사람인데, 늘 버티던 사람인데, 엄마는 그렇게 무방비한 모습으로 누워 있었습니다. 의사 선생님은 며칠 전부터 저혈당과 고혈압이 동시에 겹쳐 의식을 잃었던 것 같다고 했고 이미 예전부터 기력이 많이 약해져 있었던 것 같다고 덧붙였습니다. 혹시 최근에 뭔가 이상한 징후 없으셨어요? 그 말에 비밀번호를 잊고 현관 앞에 서 있던 엄마의 뒷모습이 떠올랐습니다. 냉장고에 젓가락을 넣던 그 손, 헛헛하게 웃던 그 얼굴. 모두 신호였는데 저는 몰랐습니다. 아니, 보지 않으려 했던 건지도 모릅니다. 엄마의 손을 조심스레 잡았습니다. 차가운 손. 그 손을 쥐고 저는 조용히 말했습니다. 엄마, 나 왔어. 엄마, 제발 눈 좀 떠봐. 나 아직 엄마한테 해줄 말이 많아. 그렇게 엄마 옆에 앉아 밤을 지새우며 제가 들었던 마지막 말, 제가 건넸던 마지막 표정, 그 모든 순간들이 가슴 속에서 쏟아져 내렸습니다. 엄마는 깨어나지 않았고 의식 없는 상태로 며칠을 더 지났습니다. 그리고 그 기간 동안 간호사 선생님 한 분이 조용히 제게 무언가를 건넸습니다. 환자분께서 보호자분께 전달해달라고 입원 전날 저희에게 맡기고 가셨어요. 직접 주지 말고 꼭 병원에 오시면 드리라고 하셨습니다. 작은 박스 하나였습니다.
그 안에는 낡은 사진 몇 장과 노란 편지 봉투가 하나 들어 있었습니다. 그 순간 저는 엄마가 이미 모든 걸 알고 있었구나 하는 예감이 들었습니다. 이제 그 편지를 열어야 할 시간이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그날 밤 병실에서 받은 상자를 저는 바로 열지 못했습니다. 작은 갈색 종이 상자 하나, 봉투 하나, 그리고 구겨진 사진 몇 장. 엄마가 젊었을 때 찍었던 사진, 제가 여섯 살 무렵 생일 케이크 앞에서 엄마 품에 안겨있던 사진, 그리고 엄마 혼자 흐린 산속 벤치에 앉아 찍힌 낡은 흑백 사진 한 장. 그 사진을 보는 순간 마음 한구석에서 조용히 무너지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엄마는 혼자였구나. 아무도 없이 조용히 준비하고 있었구나. 그리고 그 사진들 아래 놓인 노란 봉투. 글씨는 힘없는 펜선으로 삐뚤빼뚤했지만 또렷하게 쓰여 있었습니다. 미정아, 우리 딸에게. 손이 떨려 편지를 꺼내는데도 시간이 걸렸습니다. 그렇게 저는 엄마의 마지막 마음을 세상에서 가장 조용한 음성으로 들었습니다. 미정아, 이 편지를 읽을 때쯤이면 내가 너한테 말 한마디 못하고 누워있을 수도 있겠다. 그래도 괜찮다. 난 너한테 미안하단 말 이제서야 전하고 싶으니까. 엄마가 요즘 이상했지. 너도 눈치챘겠지만 병원에서 나 치매 초기라고 했어. 아직은 괜찮다고 하더라. 하지만 나 알았어. 언젠간 내 이름도 잊어버릴 거고 내가 누구였는지도 흐려질 거라는 걸. 그래서 너한테 너무 기대지 않으려고 했어. 미정이 너 내 삶도 있는데 또 엄마 짐까지 안기면 안 될 것 같아서. 근데 가끔은 그냥 안기고 싶더라. 너한테 사랑한다고 말하고 싶은데 내가 그렇게 못 사는 사람이더라. 미정아, 너 아기 때 밤새 열나던 내 이마 위에 젖은 수건 올리고 울던 기억나. 너가 대학 붙었다고 기차 안에서 혼자 울었던 기억도 나. 난 늘 사랑했는데 표현이 서툴렀다. 그래서 너한텐 상처만 남긴 것 같아. 그게 평생 마음에 걸린다. 미정아, 너 참 잘 컸다. 좋은 아내, 좋은 엄마가 됐고 그 와중에 엄마도 챙기려고 애썼다는 거 난 다 알고 있었다. 마지막으로 하나만 약속해줘. 내 삶을 절대 뒤로 미루지 말고 살아. 엄마처럼 살지 마. 말하고 싶을 땐 말하고, 사랑할 땐 잡아주고, 그리고 미워졌을 땐 참지 말고 울어. 나는 그걸 못했지만 너는 그렇게 살았으면 좋겠어. 그게 내가 너한테 바라는 유일한 거다. 사랑한다. 우리 딸. 편지의 끝은 번진 잉크 자국으로 흐릿하게 마무리되어 있었습니다. 마치 엄마가 그 마지막 문장을 쓰며 손끝이 흔들렸던 것 같았습니다.
그날 밤 저는 그 편지를 수십 번이고 읽었습니다. 무릎 위에 올려놓고 하염없이 울었습니다. 왜 이제서야 알게 된 걸까요? 왜 그렇게 오래 우리는 서로를 오해했던 걸까요? 엄마는 혼자였고 나는 그런 엄마의 마음을 몰랐습니다. 그리고 그 편지는 그제서야 엄마라는 사람을 처음으로 제대로 알게 해주는 말이 되었습니다. 엄마의 손이 아니라 그 글씨 하나하나가 저를 마지막으로 안아주는 것 같았습니다. 그날 이후로 엄마는 깨어나지 못했고 조용히 생을 마감했습니다. 이제 세상에 엄마는 없지만 그 편지 안에 엄마는 저보다 더 생생하게 살아있었습니다. 엄마의 장례식은 조용했습니다. 하객도 몇 없었고 오랜 친구 몇 분과 이웃 아주머니들만 조용히 다녀가셨습니다. 영정사진 속 엄마는 살짝 미소를 짓고 있었는데 그 모습이 왜 그렇게 낯설고 또 왜 그렇게 보고 싶던지요. 꽃잎이 내려앉은 관 앞에 앉아 나는 멍하니 앉아 있었습니다. 울고 싶은데 울 수 없었고 그저 마음속이 고요하게 허물어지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장례를 마치고 집에 돌아온 날 저는 다시 편지를 꺼냈습니다. 편지지를 쓰다듬듯 읽다 마지막 부분에서 멈췄습니다. 말하고 싶을 땐 말하고 사랑할 땐 잡아주고 그리고 미워졌을 땐 참지 말고 울어. 나는 그걸 못했지만 너는 그렇게 살았으면 좋겠어. 그 문장을 오래도록 들여다보았습니다. 나는 엄마처럼 살지 않을 거라고 어릴 적부터 그렇게 다짐해왔는데 막상 돌아보니 나는 엄마의 방식대로 참고 넘기고 억누르며 살아왔더군요. 그날 밤 저는 아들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준아, 엄마가 너한테 늘 밥 챙기고 공부 챙기고 그거밖에 안 했던 것 같아서 미안하다. 전화기 건너 아들은 말했습니다. 엄마가 뭘 또 그래. 난 그런 거 생각도 안 했는데. 그래도 너 엄마 말고 그냥 미정이라는 사람을 한 번쯤은 봐줬으면 좋겠어. 아들이 말없이 웃었습니다. 그리고 처음으로 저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알았어, 미정씨. 이제 좀 엄마도 쉬어. 그 말을 듣는 순간 왈칵 눈물이 쏟아졌습니다. 엄마도 이런 말 한마디 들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며칠 후 엄마가 좋아하시던 화단이 있는 공원 벤치에 혼자 앉아 있었습니다. 주머니에서 편지를 꺼내 작게 접어 하늘을 올려다보며 말했어요. 엄마, 나 이제부터는 조금은 내 마음대로 살아볼게. 엄마 몫까지 말도 하고 사랑도 하고 가끔은 울기도 하면서 살아볼게. 햇살이 참 따뜻했습니다. 바람이 살짝 불었고 그 편지 한 귀퉁이가 살랑거렸습니다. 엄마는 없지만 엄마는 여전히 제 안에 살아있었습니다.
이제는 미워하지도 원망하지도 않고 그저 그리운 이름으로만 남았습니다. 한정애, 내 엄마, 그리고 내 마지막 편지의 주인공. 엄마, 그리운 그 이름. 당신이 내게 남긴 그 한 장의 편지가 내 인생을 바꿨습니다. 사람은 때때로 가장 가까운 이의 마음을 가장 마지막에야 알게 됩니다. 평생 곁에 있었지만 제대로 꺼내지 못한 진심, 그 마음이 편지 한 장에 담겨 뒤늦게 닿는 순간이 있습니다. 혹시 지금 말하지 못한 마음이 있다면 지금이라도 꼭 전해보세요. 지금이라도 괜찮습니다. 웃음노후 사연 이야기. 오늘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으로 당신의 따뜻한 마음을 전해주세요. 다음 이야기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건강히 따뜻이 당신 이름으로 살아가시길 바랍니다.